시편 이십삼 편 일 절부터 육 절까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베푸시고 기름으로 내 머리에 바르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나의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아멘. 오늘은 오 절 그 중간에 있는 말씀처럼 기름으로 내 머리에 바르셨으니 그 말씀으로 은혜 받고자 합니다. 기름으로 내 머리에 바르셨으니. 선하신 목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시고 또 특별히 그 오 절부터 보면 어, 양과 목자의 그 그림보다도 또 주님께서 여호와의 집으로 우리를 들이셔서 우리에게 상을 베풀어 주시고 잔치상을 베풀어 주시고 또한 기름으로 우리 머리에 발라주시고 그래서 우리 잔이 넘치게 하시는 그 잔치로 초대하시는 왕으로서 또 잔치의 주인으로서 모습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름으로 우리의 머리에 바르는 것이 익숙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도 잘 아는 것처럼 옛 어른들도 머리기름을 바른다 그런 말을 많이 하시죠. 저는 기름을 바르지 않지만 어른들은 그렇게 하시는 것 같아요. 향기 나는 기름을 머리에 붓는 것은 그래서 기쁜 것을 상징합니다. 냄새가 좋고 또 머리에 발라서 또 윤기가 나게 하고 특별히 예수님이 이 세상에 계실 때 어, 식사하기 전에 주인은 손님의 발 씻을 물을 준비하고 또 그것으로 뜨겁고 먼지 나는 길을 멀리 걸어온 그 손님들에게 잘 대접하면서 또 기름을 가지고 와서 손님의 머리에 붓는다고 합니다. 그러면 그 향기 나는 기름으로 하여금 손님의 마른 그 피부를 빛나게 하고 마음을 기쁘게 한다. 손님을 잘 대접하는 그런 표현이지요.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상을 베푸실 뿐만 아니라 큰 음식으로 좋은 것으로 베풀어 주실 뿐만 아니라 기름으로 내 머리에 바르셨으니 라고 합니다. 기름으로 내 머리에 바르셨으니.
구약 성경에 보면 신약 성경에도 마찬가지만 기름 부음에 대해서 많이 나타납니다. 여러 가지 그림으로 잘 보여주셔서 우리에게 참으로 기름 부음이 필요한 것을 알려주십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을 섬길 사람들을 뽑으실 때, 일꾼들을 세우실 때 그 사람들을 뽑으시고 머리에 기름을 부으심으로 그 일을 맡겨주십니다. 아론을 제사장으로 부르실 때 출애굽기 이십칠, 이십구 장 또는 레위기 팔 장에 보면 아론과 그 자손들에게 기름 부음으로서 제사장의 일을 하도록 하셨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사울 왕과 다윗 왕 또는 이방 나라 왕에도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통해서 기름을 부어주심으로 왕으로 세워주신 것 알고 있습니다. 제사장, 그 다음에 왕, 그 다음 세 번째는 선지자죠. 엘리사를 하나님께서 세우실 때 또 머리에 기름 부음으로써 하나님의 선지자로 삼아 주셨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심 받은 사람, 특별히 제사장과 또 왕과 선지자, 기름 부음 받은 사람들인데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물론 이방 사람들에게도 이방 왕에게도 기름을 부었지만 특별히 하나님 나라를 섬기는 그 직분의 자격으로 세워줄 때 기름을 부어서 하나님께서 구별하여 세우셨습니다. 그래서 이 기름 부음 받은 자다라는 것이 구약 성, 성경, 히브리 성경에는 메시아다라는 표현이죠. 또 신약 성경에는 그리스도다라는 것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계속 기름 부음 받은 사람 구약 성경에 알려주고 우리에게 기름 부음 받을 것을 알려주실 때는 첫 번째로는 우리에게 그리스도가 필요하다는 것을 알려주십니다. 기름 부음 받으신 예수 그리스도, 그 모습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문자적으로 기름 부음 받지, 받으신 적이 없습니다. 물론 마리아가 또 죄 많은 여자가 예수님께 나와서 기름 부었지만 그것은 나중 일이고, 어, 예수님께서는 참으로 그 문자적으로 기름 붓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영원 전부터 성령 충만하신 분이 우리 주님이십니다. 우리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 그리스도께서는 그리스도의 그 직분, 새 직분 감당하시기 위해서 기름 부음을 받으셨습니다. 왕으로서, 선지자로서, 제사장으로서 역할을 하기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섬기기 위해서, 하나님 백성을 섬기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유일한 아들을 그리스도로 기름 부으셔서 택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십팔 절에 보면 보라 나의 택한 종 곧 내 마음에 기뻐하는 바 나의 사랑하는 자로다. 내가 내 성령을 줄 터이요 그가 심판을 이방에 알게 하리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자, 사랑하는 자, 가장 사랑하시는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그리스도로 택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는, 우리 주님께서는 하나님 백성들을 위해서 성령 충만을 받으시고 기름 부음 받으신 분이십니다. 본인이 기름 부음 받으실 필요가 없는데 우리를 대표하기 위해서 택함 받으시고 기름 부음 받으셨습니다. 예수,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구약의 모든 것이 율법과 또 선지자와 그 시편에 이르는 모든 것이 자신에게 한 말씀이다 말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또한 그러합니다. 다윗의 시지만 사실 그 기름 부음 받은 내 머리에 기름으로 내 머리에 바르셨으니, 그 기름 부음 첫 번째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에게 하나님께서 구원자로 택하시고 기름 부으셨다는 것이죠. 구약성경의 창세기 삼 장에부터 나타나면 여자의 후손, 단순히 사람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능력 있는 구원자가 아니라 우리 예수님 알려주신 것이고, 하나님께서 모세를 택하여서 하나님의 선지자로 세우신 것도 예수 그리스도 우리에게 주셔서 하나님의 백성 이끌어가게 가게 하실 것, 애굽에서 건져주실 것 알려주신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제사장인 아론을 택하시고 그 후손들을 택하실 때도 아론이 어떤 특별한 것이 아니라 아론 한 사람만을 택해서 그 사람으로 하여금, 그 사람 후손으로 하여금만 하나님께 나아가는 제사장이 되게 하신 것, 우리 예수님 알려주신 것입니다. 다윗을 택할 때도 그렇죠. 다윗 왕 택할 때도 다윗이 그 집안에서 가장 작은 자였지만 하나님께서 특별히 그 사람 택해서 하나님 나라의 왕으로 세워주신 것처럼 오늘 본문의 다윗의 시, 다윗이 말 고백할 때 기름으로 내 머리에 바르셨으니 하는 것은 우리가 첫 번째로 알아야 할 것은 우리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께서 특별히 택하신 그리스도 구원자에게 기름 부으셔서 그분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백성 구원하도록 하신다 하는 것 알 수가 있습니다. 영원전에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그리스도의 직분을 임명하심에 그 기름 부음을 알 수가 있고, 또 때가 참에 아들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그리스도 인성으로서 성령으로 기름 부음 받으셨습니다. 예수님 태어나신 것부터 그 기름 부으심, 성령으로 기름 부으시죠. 누가복음 일 장에 보면 성령께서 마리아에게 나타나서 거룩한 영이 거룩한 영으로 잉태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 공생애 시작하실 때 성령으로 기름 부음 받으셨습니다. 세례 받으실 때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한 것 누가복음 삼 장에 나타납니다. 뿐만 아니라 시험 받으실 때도, 광야에 시험 받으실 때도 성령의 이끌림 받아서 예수님께서 광야로 가시고 그곳에서 시험 받으시고 그곳에서 승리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서 기적을 베푸실 때도 성령의 능력으로, 마태복음 십이 장 십팔 절 말씀에 보면 내가 내 성령을 줄 터이니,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그 선지서를 통해 응했, 응했다라고 하는데, 예수님께서 기적을 베푸실 때도 그 공생애 기간 모든 하시는 일이 다 성령으로 기름 부음 받으셔서 일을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영광 가운데 높아지실 때에도 시편 사십오 편 칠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 곧 왕의 하나님이 즐거움으로 기름으로 왕에게 부어 왕의 동류보다 승하게 하셨나이다. 그래서 영광 받으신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영원 전에 택하심도 기름 부으심으로 택하셨고 또 이 세상에서도 기름 부으심으로 그리스도의 사역을 다 하신 참으로 우리 주 예수 하나님의 아들 그분은 그리스도이십니다. 기름 부음 받은 자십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기름 부음 받으신 것은, 다윗의 자손 그분께서 성령으로 기름 부음 받으신 것은 자신을 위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를 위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내 머리에 기름으로 내 머리에 바르셨으니 하는 것은 단순히 예수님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그 머리에 기름을 부으셨다 하는 것에 또 뜻합니다. 목자께서 그 양들이 기름 부음 받음에 동참함을 참으로 기뻐하십니다. 선지자이고 제사장이고 왕이신 그리스도는 자신의 그 받은 기름 부으심으로 또 자신의 백성에게 기름 부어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기름 부음을 경험하게 하십니다. 여기 보니까 기름으로 내 머리에 바르셨으니 라고 했잖아요. 머리에 기름을 부으면 어떻게 되나요? 조금 부으면 티가 안 나지만 우리 예수님께서는 성령으로 한량없이 기름 부음 받으셨습니다. 머리에 한량없이 기름 부음을 받으면 어떻게 되나요? 그 머리에 부은 기름이 몸으로 다 흘러내려가게 됩니다. 시편 백삼십삼 편 이 절에 보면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 옷깃까지 내림 같고, 머리에 기름을 부었더니 머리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온몸에 다 퍼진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기름 부음 받으심으로 예수님이 우리의 머리시고 우리는 예수님의 몸이 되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몸인 그리스도의 몸인 우리에게 다 기름이 부어진다. 그 말씀입니다. 머리에 부은 기름이 온몸에 퍼지듯이 그리스도에게 부어진 성령이 머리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라 다 넘쳐 흘러서 온몸에, 우리에게, 온 교회에 다 이르게 됩니다. 그리스도께서 받으신, 한량없이 받으신 그 성령을 우리도 동참하게 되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일 절 말씀 보면 우리를 너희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견고케 하시고 우리에게 기름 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저가 또한 우리에게 인치시고 보증으로 성령을 우리 마음에 주셨느니라. 그 기름 부음 받은 것, 특별히 성령 받은 것을 우리가 말하잖아요. 우리 세례 받을 때 기름 바르지 아니하고 또 다른 기름 부음 받는 거 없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성령의 은사가 우리에게 주어진다는 것의 외부적인 표현입니다. 사무엘상에 보면 사무엘이 이제 다윗에게 기름 붓는데 사무엘이 기름불을 취하여 그 형제 중에서 그에게 부었더니 이날 이후로 다윗이 여호와의 신에게 크게 감동되니라. 하나님의 그 은사가, 성령의 은사가, 성령의 능력이 다윗에게 함께했다 알 수가 있죠. 더, 더, 더 나아가서 성령의 능력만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 자신이 우리에게 주어집니다. 이사야 육십일 편 일 절에 보면 주 여호와의 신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기름 부은 것하고 여호와의 신 하나님의 영, 성령께서 우리에게 온 것하고 동일한 표현이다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름 부으셔서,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성령이 함께 하셔서 하시는 일은 우리를 거룩하게 구별하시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불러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하십니다. 출애굽기 삼십 장에 보면 이 거룩한 기름에 대해서 제조법이 나옵니다. 그리고 그것을 아무렇게나 만들지 말고 또 아무데나 사용하지 말라 말씀했습니다. 왜냐하면 거룩한 것이기 때문에, 특별한 용도로 사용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우리가 그렇죠. 우리가 성령으로 기름 부음 받은 것은, 성령께서 우리에게 함께 하셔서 우리를 성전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거룩한 사람으로 구별하신 것입니다. 이 죄 많은 세상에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셨습니다. 성령은 성경에서 여러 가지 표현으로 나옵니다. 하나님의 신, 또 하나님의 성령, 또 그리스도의 영, 또 생명의 성령, 진리의 영, 성결의 영, 양자의 영, 약속의 성령, 보혜사, 은총과 강구하는 영, 중보의 영, 능력과 사랑과 근신하는 영 등의 표현으로 다양한 표현으로 나옵니다. 왜냐하면 성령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은혜가 이렇게 다양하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이 우리 함께 하십니다. 우리는 거룩한 사람이기 때문에 거룩한 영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에겐 사망의 사람이 아니라 생명의 사람이기 때문에 생명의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이제는 그리스도와 상관없는 사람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그리스도처럼 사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영이 우리에게 함께 하십니다. 옛날 옛사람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거룩한 사람으로 성결의 영께서 우리로 살게 하시고, 이제는 단순히 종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로 살게 하시려고 우리에게 양자의 영을 주셨습니다. 불안하여 떠는 우리에게 약속의 성령을 주셔서 하나님의 약속 끝까지 붙들게 하십니다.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은총을 구하게 하시고 하나님께 간구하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자녀에게는 그래서 성령께서 그 안에 함께 하십니다. 이것이 기름으로 내 머리에 바르셨으니 라는 뜻이겠죠. 성령 없이는, 하나님의 기름 부음 없이는 하나님의 자녀들은 무가치하고 참으로 무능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이천 년 전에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구속을 다 이루셨지만 성령께서 그것을 우리에게 적용시켜 주시지 않는다면 우리와 아무런 상관이 없이 우리는 그저 망할 수밖에 없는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고백할 때도 성령의 교통 고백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성령의 감화, 성령의 그 구속의 적용을 우리가 구하고 또 고백합니다. 이것은 날마다 필요합니다. 시편 구십이 편 십 절 말씀에 내게 신선한 기름으로 부으셨나이다. 날마다 새로운 기름으로 또 부어주시고 또 부어주시기를, 물론 성령께서 우리가 믿는 그 순간부터 함께 하시면서 떠나지 않지만 날마다 우리가 성령의 온전한 주장과 인도를 따라가기를 또 힘쓰고 애써야 하겠습니다. 근데 그것 또한 우리 성령께서 하시는 일이죠. 그 양으로 하여금 목자의 발 앞에 엎드려서 그 필요를 구하도록 하십니다. 아까 그리스도께서 기름 부음 받으신 것, 그리스도가 되신 것은 자신을 위한 것이 아니라 그 그리스도에 속한 그리스도인을 위해서 하셨다 했습니다. 사람과 하나님 사이의 중보는 오직 한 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뿐이시지만 그를 믿는 모든 자로 하여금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된 우리로 하여금 우리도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십니다. 사람들이 가리켜 우리를 작은 그리스도다, 예수님처럼 예수님 같다 말씀하게 하는 것입니다. 성품뿐만 아니라 인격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온유하고 겸손한 그 인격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그리스도로 행하신 그 세 가지 직분, 거기에 동참하게 하십니다. 첫 번째는 뭐였나요? 선지자.
선지자로서 하나님의 뜻을 다 알게 하십니다. 요한일서 이 장 이십 절에 보면 너희는 거룩하신 자에게서 기름 부음을 받고 모든 것을 아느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은 사람은 이제 하나님 말씀을 깨닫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내 죄를 깨닫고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순종하게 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선지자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게 하십니다. 많은 사람들 앞에서 부끄러워서 아무 말 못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우리의 자랑이 예수 그리스도가 되었습니다. 아들 자랑, 내 실력 자랑, 돈 자랑, 건강 자랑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입에서 입만 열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은혜를 찬송하고 또 노래하는 사람이 됩니다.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 가서도, 감옥에 간 것도 예수 그리스도 증거하다가 감옥에 갔고, 감옥에 가서도 노래하는 것은, 찬미하는 것은 그리스도 증거하는 것입니다. 우리로 하여금 성령 주셔서 선지자로서 그리스도 증거하고 노래하게 하십니다. 이사야 사십삼 편 이십일 절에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니라. 우리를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나라, 우리 가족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우리를 구원하신 그리스도 자랑하도록 우리를 선지자로 부르셨습니다. 그리스도 두 번째 직분은 제사장이십니다. 우리도 똑같이 그 제사장의 직분에 참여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하신 그 구속의 제사를 드리진 않지만 로마서 십이 장 있는 말씀처럼 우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는 사람이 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감사의 제물을 드립니다. 구속의 제물이 아니라, 우리 죄를 사하는 제물이 아니라 구속받은 사람으로서 이제는 우리 몸과 마음 모든 것을 다 하나님께, 하나님을 위해서 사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겸손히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시편 오십일 편에도 하나님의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여의치 않으신다 했잖아요. 우리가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가지고 주님께 제사를 드립니다. 주님께 나아갑니다. 그럴 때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것을 받으십니다. 사랑하는 아들 그리스도의 모든 것을 받으시는 것처럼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의 모든 것을 받으십니다. 그래서 우리를 제사장의 일을 또 어떤 것이 있나요? 제사 드리는 일이 있고 기도하는 일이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백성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일 우리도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 가족을 위해 기도하고, 우리 교회를 위해 기도하고, 우리 나라를 위해 기도하고 기도하는 사람 만들어 주십니다. 그래서 이제는 아브라함에게 약속했던 것처럼 아브라함에게 복의 근원이 되리라 하셨잖아요. 그 복의 근원 되는 것은 우리가 아니라 먼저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리스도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복의 근원이 되셨고 이제는 그 기름 부음에 참여한 우리도 하여금 복의 근원이 돼서 이제는 우리가 이 세상을 복되게 하는 한 사람 한 사람으로서 이 세상에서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선지자, 제사장뿐만 아니라 왕으로서 그리스도의 직분에 동참합니다. 예전에는 죄와 사, 사망에 사단의 종노릇 하는 사람이었지만 이제는 양심의 자유를 누리고 또 선한 양심을 가지고 선한 영적 싸움을 싸워 나갑니다. 로마서 팔 장 말씀에 보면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케 되며 도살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이제는 죄 지고 종노릇 하는 사람이 아니라 나가 싸워 이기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영광의 왕으로서, 승리의 왕으로서 싸워서 이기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기름 부음 받으심으로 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성령으로 주십니다. 기름이 상하고 병든 자에게 육신의 약이 되는 것처럼 성령께서 우리 상한 영혼을 싸매시는 약이 되십니다. 기름이 성전에서 빛을 밝히는 것처럼 성령께서 우리 마음을 밝히셔서 하나님의 뜻을 잘 깨닫게 하십니다. 기름이 우리의 얼굴을 윤택하게 하는 것처럼 성령께서 이제는 우리 마음에 오셔서 우리가 이 세상 시험 환난 가운데서도 마음에 기쁨이 있습니다. 즐거움이 있습니다. 소망이 있습니다. 기름이 에스더를 아름답게 해서 참 이쁜 사람 만든 거 준 것처럼 성령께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로 하여금 그리스도 형상 닮아가게 하셔서 이제 우리가 참으로 아름다운 사람 되게 하십니다. 기름은 손님을 환대하는 표시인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성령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아버지의 집에 환영받는 사람으로 되었다는 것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더욱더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사모하는 사람이 되어야겠습니다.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 있는 사람인가? 내가 성령 가운데 거하는 사람인가? 온전한 인도와 주장을 받는 사람인가? 사모하는 사람이 되어야겠습니다. 성령의 거룩하심을 사모하는가? 하나님의, 하나님이 주시는 그 가장 큰 축복 중에 이 세상 축복이 아니라 우리가 점점 예수님처럼 거룩한 사람 되는 것인데 정말 성령의 전으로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전으로서 살아가고 있는가? 그것을 더욱더 사모하는가? 우리가 생각해 보야겠습니다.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부탁하신 아름다운 것을 잘 지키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유다서 이십 절 말한 것처럼 성령으로 기도하는 사람이 또 돼야 됩니다. 성령으로 날마다 기도하는 사람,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사람, 성령의 인도를 따라서, 말씀의 인도를 따라서 기도하는 사람. 왜냐하면 우리는 성령 없이는, 기름 부음 없이는 살아갈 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 마음대로 죄 가운데로는 살아가는데 능하지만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는데 스스로 할 수 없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가 성령을 구합니다. 그래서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그리스도인의 남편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그리스도인다운 아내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그리스도인의 학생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또 그리스도인 사장님으로서, 또 집사로서, 장로로서, 목사로서 이 세상에서 참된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는 성령을 구해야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의 머리에, 우리의 마음에, 우리의 몸에 거룩한 기름으로 성령으로 부어주시기를 간절히 구하는 우리가 다 되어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